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이십칠 절로 삼십 절, 삼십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부터 삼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아멘. 어제 말씀 가운데에는 잠이 달다라고 하는 표현이었는데 오늘은 이가 시리다라고 하는 것으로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이 이가 시리다고 말을 합니다. 이 이야기는 아버지의 영향력이 아들에게까지 미친다라고 하는 속담입니다. 속담까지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경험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고 고침을 받은 소경에 대하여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이렇게 물었어요. 나면서부터 소경으로 태어난 이 사람은 아버지 죄로 이렇게 된 것입니까? 아니면 자기의 죄로 이렇게 된 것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떤 일에 대한 원인을 찾고 싶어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 원인에 대하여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그 원인을 돌리고 싶어 합니다. 유다가 망하게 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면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를 보기보다는 이전의 조상들의 죄에 대해서 그 모든 원인을 돌리고 싶어 하는 거죠. 아버지의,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의 이가 시리다라고 하는 이 표현과 더불어서 이전 세대는 더 악했는데, 그러니까 아버지가 포도를 먹었기 때문에 아들의 이가 시, 그럼 누가 이가 더 시려야 되는가? 아버지가 더 시려야 되는데 아들에게까지 전해진 거잖아요. 므낫세 왕이 더 악했는데 왜 시드기야 왕 때에 므낫세 뒤를 이어서 아몬, 웃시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렇게 왜 그 뒤로 점점 더 내려가기까지 그때 가서 왜 이 불행한 일을 당하게 하느냐라고 하는, 므낫세가 악했으면 므낫세로 끝난 일이지 왜 이것이 뒤에까지 자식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쳐서 왜 이런 불행한 일들을 당하게 하느냐라고 하는 원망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죄로 인해서 아들이 그 불행을 당하게 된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의 죄만 있기 때문에 아들은 죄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무고한데 그런 일들을 행하시는 걸까요? 아닌 거죠. 우리는 항상 남에게 원인을 돌리게 될 때 그 남에게 원인을 돌리면서 첫째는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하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 원망한다라고 하는 것은 므낫세가 악해서 내가 이 나라를 망하게 해야겠다. 그런데 하나님이 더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왜 시간을 주시는가? 돌이키라라고 하는 거죠. 다시 기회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음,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자비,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심판이 하는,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돌아오게 하는 거다. 바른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데, 그런데 내가 당한 일들을 통해서 자신의 죄는 보지 못하고 조상들의 죄만 보고 조상들에게 그 원인을 돌리려고 하는 이런 일들, 여러분 과연 조상들만 악하고 자신들은 악하지 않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조상들은 중한 죄를 지었고 자신들은 경범죄를 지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 앞에 서게 됐을 때, 아, 저 사람은 중죄를 지은 사람이고 나는 저 사람에 비해서 경범죄를 지었으니까 하나님 나는 지옥 말고 다른 곳으로 보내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지요. 하나님 앞에서는 죄라고 하는 것은 구십구 퍼센트 불순종한 것과 단 일 퍼센트 불순종한 것, 하나님 앞에서는 차이가 없어요. 똑같은 죄입니다. 근데 우리는 저 사람은 더 큰 죄를 지었고 나는 요만큼 죄를 지었으니까 나는 저 사람보다 더 의롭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더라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므낫세가 지은 죄와 시드기야가 지은 죄가 똑같아요. 왜 똑같은가? 죄를 따진다면 므낫세가 더 많은 죄를 지었지만, 그런데 시드기야는 어떤 죄를 지었어요? 그만큼 하나님이 기다려주시고 오래 참아주셨다라고 하면 깨닫고 돌이켜야 되는데 안 돌이켰어요.
조상들의 죄를 보게 하심으로 인하여서 아, 죄라고 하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계속해서 시달림을 당하게 되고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지켜주시는 그 모습이 아닌 고난을 당하게 되면 빨리 돌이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끝까지 갔기 때문에 심판을 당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씨를 새롭게 뿌리신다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심판의 목적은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새롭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졸업이라고 하는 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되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심판을 통해서 새로운 씨를 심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심겨진 씨앗이 있었는데 이것이 엉겅퀴를 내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가 아닌 다른 것들을 맺게, 맺게 되니까, 악한 열매를 맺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아예 뽑아버리시는 거예요. 고쳐서 쓰는 게 아니라 뽑아버리세요. 심은 것들을. 그럼 집이 무너져 가는데 거기에 그 리모델링 한다고 보수한다고 그게 오래 갈까요? 아니요. 다 허물어 버리고 새롭게 건축하는 것이 그게 가장 견고하고 가장 안전한 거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가 심은 것들을 다 뽑아내겠다. 어떻게 뽑아낸대요? 그것에 대하여 뿌리 뽑고 무너뜨리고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신다. 이렇게 하셨어요. 괴롭게 하신다. 왜 괴롭게 하실까요? 새로 심으시기 위해. 새로 심으시기. 그래서 새롭게 심겨진 씨에 대하여 다시금 약속을 주시는데 그 약속의 말씀이 이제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이전에는 아버지의 죄에 대하여 그 아들에게까지 그 영향력이 미쳤는데 이제는 아버지의 죄가 아들에게 영향력을 미쳐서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사람의 죄로 인하여 심판을 하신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전의 세대보다도 더 깊은 은혜를 주시는 것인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잖아요. 그러면 성령이 우리 안에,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성령을 내가 불순종하고 거역하게 되는 거죠. 그로 인해서 심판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에 새겨진 말씀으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이제는 내 마음 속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교훈하시고 때로는 책망하시는데 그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살게 되는 것이요. 그런데 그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그 죄로 인해서, 내가 지은 죄로 인해서 죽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깊은 곳인데, 그런데 이 은혜를 거절하고 자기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이것이 죄요, 하나님은 그 죄를 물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왜 신포도주, 신포도를 먹으면서 이가 시리다고 하는 걸까요? 왜 지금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이 속담을 가르쳐 주는 걸까요? 왜 신포도를 먹고 이가 시리다고 할까요? 이 문제 해결이 어디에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포도가 익을 때까지 기다리면 되죠. 누구 잘못이에요? 포도 잘못이에요? 아니면 익지 않은 포도를 먹은 사람의 잘못일까요? 누구 잘못일까요? 포도의 잘못이 아니라 조금 더 기다리면 그 포도가 더 뜨거운 태양빛을 받고 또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달콤한 열매를, 달콤한 맛을 낼 텐데 그것을 기다리지 못해서 먼저 따먹게 되니까, 익지도 않은 것을 따먹게 되니까 시간이 필요한 것인데 그걸 거절하고 내가 급하다고 해서 그것을 당장 따먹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신맛이 나는 것이고 얼굴을 찡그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가 시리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때가 있는, 기다려야 되는 때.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않고 내가 어떻게 하려고 먼저 액션을 취하게 될 때에 여러분 그 일들로 인해서 이가 시리게 되는, 조금 더 기다려보고 성숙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열매를 맛본다면, 그러면 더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지 않을까요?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숙해져야 될 것이고, 남에게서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으신다고 그랬어요. 왜요? 내 안에 성령께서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 안에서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찬송 들으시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건 옛 야곱이 돌뱅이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또 이 찬송의 고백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여러분, 야곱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찬송이 야곱에 대한 찬송인데요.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쌍둥이인데 억울하지요. 아버지의 사랑을 빼앗겼습니다. 편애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사랑을 빼앗겼다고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의 뜻도 계획도 빼앗긴 것일까요? 아니잖아요. 근데 야곱은 하나님 믿지 못하고 자기 방법으로 아버지의 문제가 되지 않고 외삼촌 라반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결국 문제의 핵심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어떻게 해결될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는 문제를 통해서 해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사람 원망하는데 사람 원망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과의 믿음, 믿음을 회복하는 것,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시는 것, 그러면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잖아요. 어떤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조금 더 하나님 내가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신포도를 먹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기다려서 성숙해진 모습 가운데 달콤한 포도를 먹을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 되게 해달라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신앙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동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성장시켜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 귀한 전에 나와 말씀을 듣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의 이가 시리다고 합니다. 왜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어서 나까지 이렇게 시게 만들까? 아버지가 찡그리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아들도 얼굴을 찡그리게 되는 것. 하나님, 그런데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아닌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심으로 인하여 우리 각자 각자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심판을 당한다라고 하면 누군가의 잘못이 아닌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기 때문인 것을 하나님 기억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내가 좀 더 인내하지 못하였습니다. 성장하지 못하였습니다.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야곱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왜 억울하게 태어난 것 같습니다. 장자권을 빼앗긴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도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내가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될 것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고난을 당하게 되는 것. 그런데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서 야곱을 만들어 가십니다. 야곱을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람들을 의지하고 사람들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우리 각자 각자의 마음 가운데 깨닫게 해주시는 것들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새로 뽑아내고 그곳에 새로 심어주심으로 인하여 더 귀한 열매를 맺어나갈 수 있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